자, 합시다. 그 오늘 북토님이 그 번역 로봇을 하시 해주신대요. 감사합니다.
비비.
귀여우셔. 프롬 넥스트 도어.
이 게임은 헤드폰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그 정도는 저도 알거든요. <laughs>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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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츠다산 마츠다시. I hope you enjoy your new home. 저는 당신이 새 집에 새 집을 즐기길 바래요. If anything come up, call me. 뭐 있으면 전화해요. 그리고 잊지 마세요. 아래쪽 어 대충 그거 그거. 켄지 오무라.
컨, 컨트롤로 skip 가능하단 거 좀 외워둬요.
아 예. 어 이쁘다. 하미에 나 나미에? 하미에야 나미에야.
예. 나미에.
Where home sweet home. Unpacking. Unpacking이 뭐죠?
어, 팩, 팩인데 앞에다 언을 붙인 거예요.
그렇죠. 제가 당연한 걸 물은 초 초육 같은 <laughs> 질문을 했네요. 세이브. 와
그러니까 짐을 푼다고요.
메뉴 너무 이쁘다. 어, 메뉴가 너무 이뻐요.
이 제작자님, 이거의 첫 완성작이에요.
오 처녀작이래. 오 너무 멋있어. 처녀 와 다음 작이 기대되네요. 오 씨발 깜짝이야. 나가지네요. 어머나.
오무라상의 주의사항이다. 이 다시 읽을까? 이거 처음에 나왔던 그거요.
네. 아, 집은 생각외로 깨끗하네요.
당신 지갑.
퍼즈 챙기겠습니까? 조.
살, 살펴볼까? 자, 가져가지는 않고 살피기만 해요.
음, credit card, money, nothing much. 신분증이 없네요. 신분증 중요한데. 이 술 마실 때.
워크 아이디 따로 있잖아요.
아, 오, 소프트웨어 디자인이래요.
당신은, 당신은 지금 일로부터 휴식을 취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이,
그래서, 그래서 애초에 새로운 장소로 이사를 하기로 결정을 했죠. 이 기회를 빌어.
어, break from work라길래 일을 부순다는 줄 알았어.
브레이크에는 휴식이란 뜻도 있잖아요.
아, breakfast. 후쿠, 우후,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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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루카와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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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우싱.
후루카와 하우징.
아, 하우징. 후루카와 하우징 owns this house that you are renting.
음.
당신이 빌렸습니다. 후루카와 하우징에. 음, And
당신은 이 집을 후루카와 하우징으로부터 이- 그, 아, 갑자기 설단 현상 나타나. 임대했습니다.
어, 당신은 잘했습니다. Nice deal. 그쵸?
예, 그리고 좋은 조건으로 오무, 오무라상이라, 오무라상이 그 좋은 조건으로 해줬대요.
음, 나루호도. 핸드폰. 응?
당신의 휴대폰은 여기 없습니다. 맞아, 아이자와가,
아이자와가 커, 커, 컨피, 피, 피케, 피카티드?
아, 아이자와가 열- 그거, 얘가 지금 일로부터 휴식을 취하려고 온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어떤 직장 스트레스랑 관련될 수 있는 거는 최대한 멀리하라고 해서 휴대폰도 일단 안 놔뒀나 봐요.
그게 뭐야? 폰, 아니, 그치만 폰은 가지고 댕겨야지. It's not like you don't have an actual phone. Send or email.
그렇다고 전화나 전화가 없는 것도 아니고 이메일도 있지만요.
음, 그치, 직장, 라이터?
당신의 오래된 라이터입니다. 당신 흡연을 그만둔 지 꽤 됐지만은 아직도 가지고 다닙니다.
스모커였네요. You,
당신의 어머니는 만약 다시 흡연을 시작한 걸 아시면 실망하실 겁니다.
아, take it lighter? Take the.
라이터 가져갈까요?
가져가야지. 어, never mind. It's the 냉장고. 어, 많음. 가스레인지. 뭐, <laughs> 가스레인지가 아니라 워킹 싱크. 가스레인지. 이게 가스레인지.
싱크대에서 불 나오는 소리.
Because you don't cook. 음, 좋은 말이에요.
아까 요리는 자주 하지 않는데 아까 뭐랬지?
아, 자주 안 한다고요? You can see the house next door from here.
여기서 옆집이 보입니다. 일 층에는 창문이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 이거 번역 때문에,
옆집에 일 층에는 창문이 없나 봐요.
번역 때문에 재밌겠다. Try, try opening the window, but that stuck.
창문을 열어보려 했지만은 그 걸렸습니다. 걸려서 안 열려요.
엄마한테 전화해보자. Hello, mom, hey, 저요. 오프숄더의 나시맨. 어, hi, honey. 어, 반갑구나. 새집 어때? Good.
짐, 짐 풀어야 돼요.
아직 짐 풀 게 많아요.
나, 나 가서 도와주고 싶지만 못 도와줘. 멀어서. 괜찮아요, 엄마. 나, 나 괜찮아요. 어, 뭐, 일, 일? Yeah. 나미에, you supposed to be on the break from work. 너 쉬려고 왔잖아. 기억해? 나 알아, 나 알아. 근데
근데 회사 동료들이 부탁한 몇 가지만 할 거야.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일인데 별로 오래 안 걸려. 걱정하지 마.
남이 굉장히 일을 잘하나 봐요.
근데 뭔가 과로 같은 걸로 문제 생겨서 요- 이렇게 온 것 같아요.
음,
친구도 그렇고 엄마도 그렇고 일 좀 그만하라고 하잖아요. 그래도 걱정돼, 남이애.
일중독이네. 너
그냥 과로는 하지 마. 알았지?
진짜 엄마 알았어. 오케이. Well, how... 그래서 집은 어때? 음, 너 하여튼 집은 어때? 음, 눈, 눈 밖? 눈 밖을 지켜?
어. 아, 음, 아,
<laughs> 빨리 해석해 주시죠.
<laughs> 와, 쌀에 뭐라고 하지? 밥의 평원 이후로.
아, 왜 맞잖아. 아이 아웃 키핑.
음, 음,
지, 진정하시고 해주시죠.
내가 그렇게 많이 본 건 아니지.
네, 많이 본 거 아니지만.
아이고, 지금 둘러보는 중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좋은 집을 그렇게 싼 임대료, 싼 월세로 빌렸단, 빌렸다는 게 믿기지가 않아요.
귀신 나오나? 기다려.
자, 자, 잠깐, 그러면 이웃집이 좀 이상한 거 아니야?
어, 어, 그렇지 않아요. 걱정하지 마요. 좋아, 좋아. 굿, 굿. 당신, 어, 엄마랑 아빠는 머물러요. 님들 집에, 거기, 그 집에 머물러요.
아니, 엄마랑 아빠는 오시면은 여기, 여기 머물어요. 여기 남는 방 많아요.
아,
알았어. 나 벌써 여행 계획 짜고 있다?
엄마 되게 낙천적이네요.
음, 그럼 이제 짐 좀 풀어야 될 것 같아요, 엄마.
좋아, 음.
나중에 얘기할게요.
아니, 짐 푼다는데 내가 보기엔 짐 다 푼 것 같은데? <laughs> 짐 있을 거 다 있는데?
이 층 올라가 봐요.
아, 알겠습니다. 조심해, 나미에. 니, 아, 니 아빠 왔다.
아, 아빠가 여기 있, 아빠 오셨다.
Yeah, yeah, 나미의 너.
네네. 남이의, 남이의 에너지 절약하여. 네, 알아요. 어, 너희 아빠 말이 너를 사, 그, 너희 아빠가 말하시는데, 너 사랑한대. 그리고 방을 나갈 때는 불을 끄는 걸 잊지 말래.
음, 오케이. I'll call you guys some other time.
어,
나 부른다, 너네 가이들 언젠가.
네.
맞잖아요. 언젠가 부른다고. <laughs> 말씀이 없었어. 너는 기분이 아니다. 볼 기분. 티비 지금 당장. 네이티브식 바- 번역 아닙니까?
문은 잠겼다. 열쇠가 있다. 열어볼까? 열었다.
와, 아, 이게 짐이군요. 어, 어, 초,
이거 전 집주인이 남기고 간 집, 남기고 간 거래요.
아, 전집 주인이 더 클, 어, 클로젯 꽉 찼다.
이 옷장도
음,
집주인이라기보다는 전 세입자?
음, 나루호도.
똑같아요.
소데스네. 비제 번역 잘하네. 이데스네. All handful of books left here by the
전 입, 전 입주자가 남겼던 몇 가지의 책들.
previous tenant가 전 입주자인가 봐요.
예, previous가 전, tenant가 입주자, 세입자,
테, tenant가 입주자. 음, 영어 공부하네요. 마, 마,
수학, 대수학 일에서 오 권
마, mathematic, fishing manual, 낚시 신공.
메뉴. 네.
You still need to unpack the 이거 풀어야 됨.
이,
You've already unpacked some of your closet at last.
예.
이거 풀어야 됨.
아니요, 적어도 옷은, 옷 몇 개 정도는 풀어놨대요, 이미.
아, 그게 그거죠 뭐. Just 그냥 네 옛날 카메라 너 어, 너 새 사진 안 찍었음. 네 new bed 새로운 안 좀. You still need 어, 너 이거 풀어야 됨. 너도 어? 아, 이메일. 아이자와 Don't 뭐지?
아이죠. 과- 무리하지 마. 안녕, 마츠다?
Hey.
어, 너 이사했다고 들었어. 어, 왜 갑자기 지금이야? 어, 야, 이거 너 스트레스에서 벗어나는 휴식기인 거 알지?
Can't you go day without doing something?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시간을 보낼 수는 없니? 솔직히 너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냥 무리하지 마, 알았지?
Don't
그 좀 머리 좀 식히고 다시 직장으로 돌아와.
어. 아, 남이 이 친구 일을 굉장히 <laughs> 많이 하나 보네요. 아이, 아이자와도 그렇고 아까 엄마도 그렇고. 산조.
산조.
So much that you're on break, right? You're lucky. Hey, since you have all this free time, can I ask you favor? 파보가 favor가 뭐죠?
페이버, 부탁.
부탁 좀 해도 돼? Can you look over this code for me? It's really 아 쌍. <laughs> 욕나네요.
야, 너 휴가라며? 그러니까 너 휴가면은 내 그거 내 일 이것 좀 봐줄 수 있어 하면서 코드 보냈네요.
네, 일 좀 해줘. 쌍놈 새끼. 음. 아, 남이 이 친구 굉장히
워커홀릭.
네, 상당히 워커홀릭이네요.
전 주인이 두고 간 그림 살짝 옆으로 이렇게 기울어져 있다.
그렇죠. 제가 알려했습니다. 어, close는 empty다. 아,
그럼 오프는 뭐죠?
오, off죠. Off는 off죠. 음? <laughs> 뭘 물어보신 거죠? You can see you. 너는 볼 수 있다. 반사된 어, 거울에 반사된 너를 볼 수 있다. Check the cabinet under. 어, 싱크대 좀 볼까? 베스 스포일러.
칫솔, 치약, 비누, 그리고 데오드란트 스프레이요.
아, 데오드란트. 폴아웃에서 많이 봤어요. 이 서양에는 데오드란트인가 저게 많더라고요. 뭔가?
서양에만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함정이죠.
어, 그런가요? 데오드란트가 뭐지? 살면서 들어본 적이 없어. 폴아웃에서 처음 봤어.
저도 저거를 미국 아동 애니메이션에서 처음 봤다고요.
아, 그래요?
근데 사실 여성 생필, 여성 생필품 중 하나래요.
아, 뭔가 그
그
닦는 건가? 빡빡?
닦는 거보다는 그 땀? 땀 같은 거.
아, 탈취제. 아, 남자 향수.
아닌데 여자들이 쓰는데.
남자 향수인데 왜 여자?
네.
양놈들이 땀을 많이 흘리나 봐요. Your dad, 너의 아빠가 쓰던
아, 당신의 아버지는 다, 데오드란트 스프레이에 불을 붙여서 불을 붙여서 벌레를 태우곤 했습니다.
벌레 불?
라이터. 당신이 어릴 때 말이죠.
아버님 굉장히 에프피에스 많이 하시나 보네. 오버워치 같은 거.
그래서 그래서 엄마가 이거를 집에 안 두기 시작했대요.
아버지. 아버지 개쩌네. You don't need use line. 지금 지금 똥 싸고 싶진 않아. You don't feel like washing. 씻고 싶지 않아. 어? It doesn't work?
어?
어? 이 열쇠가 아니야?
그거 안 통하네?
타 타타미 룸. 아, 다다미 룸. That's weird.
이상하네. 이, 이 열쇠가 맞을 텐데.
You test other key.
다른 열쇠도 시도해봤습니다.
Just to make sure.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요. 하지만 아무것도 통하지 않았습니다.
Did Omura-san give me the wrong key? 어,
오무라 씨가 나한테 열쇠를 잘못 주셨나? 음, 다시 한번 전화를 해서 여쭤봐야겠어.
뭐 저 안에 뭐가 있다던가? 무서운 거 없다고 하셨죠? 여보세요?
예, 님 같은 전문가한테는 무서움, 전혀 무서울 게 없어요.
후루카와 하우징.
후루카와 하우징의 오무라입니다.
오무라상, 여기 남이에요. 아, hello, 마츠다상. How can I help you? 오무라상, 문이 안 열려요. 열쇠가 잘못됐어요. 잘못됐다고요? 난 아닌 것 같은데.
그럴 리가 없는데, 각 집의 열쇠는 각각 분리해서 보관하거든요. 그 문이 막, 문이 걸려서 막혀서 안 열리는 건 아닌가요?
아, 진짜로 잠겨 있음. 이상하네요.
이상하네요. 아무래도 이전 세입자가 자물쇠를 바꾸고 아무런 말도 안 했는지도 모르겠네요. 안 했나 보네요.
Strange. Doctor Strange. Do you think you can 걔랑 만날 수 있음?
어, 그분께 연락드릴 수 있나요?
아니요?
아니,
괜찮아요. I get someone to go over.
네, 사람을 그쪽으로 보내서 문을 열어드릴게요.
어, 음,
그래도 월요일까지는 기다려야 될 텐데 급한가요?
역시 사람 부르는 게 최고죠. No, not really.
아, 아니요, 괜찮아요. 기다릴 수 있어요. 고, 고마워요, 오무라 씨.
No problem. 괜찮아요. 전화해요. 또. 아니, 근데 바로 보내야지 뭔 먼데이까지 기다리라고 해?
주말에도 쉬나 보죠, 열쇠공도.
나 참. 미친 류.
선진국이거든요.
그렇지, 주 오 일째 지켜야지.
어, 그래픽 봐.
응?
남이 근데 굉장히 이쁜. 이 창문이 하나도 없네.
네. 당신의 옆집이다. 그럼 별로 특별한 것은 없는 것 같, 같다. 디자인도 거리의 다른 집들과 똑같다.
However, you can see.
그러나 뭔가 이상하다는 이 느낌이, 느낌에 몸이 떨린다.
이상하지.
당신은 조금 있다가 이 집에는 아무 창문도 없다는 것, 것 때문이었다는 걸 깨닫는다.
That's your... 이상해.
이상하네. 누가 사는 거지, 여긴?
그냥 봐도 이상한데요. 나무집이잖아요.
네. 이 집의 뭐라고 하지? 중요한 비밀 중 하나가 진엔딩에서만 풀려요.
아, 진짜? <laughs> 중요한 거였어, 이 집? 잠깐, 이 층에 다다미가 있고, 그럼 연결됐을 리는 없고.
왼쪽에 새 엔피씨가.
잠깐만요. 나 이거 좀. 다다미에서 귀신이 나올 것 같았는데 옆집에도 문제가 있었네요. 오, 어, 이분도 굉장히 미인이시네.
어, 거기 안녕하세요.
Hi.
네?
You don't.
설마 혹시 이 집에 새로 입사 오신 입주자분이세요?
입사는 아니죠. 입주지.
네.
접니다. Oh, wonderful.
원더풀.
My name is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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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의 혼다. 하나의 혼다래. <laughs> I like 전 왼쪽 집에 삼. 아, 하이.
음.
난 남이. 아, 이쁨 이쁨 만남 마치다. Dead house. 저 집 빈 빈집 빈집이었어. 누가 갔었거든? 뭐라?
아니요. 한동안 꽤, 한, 꽤 오랫동안 빈집이었어요. 이제 슬슬 누가 이사 올 때가 됐죠.
아, Do you live by yourself?
혼자 살아요?
어, yes, yes. 나, 나 혼자 삼. 존나 큰 집.
음, 혼자 살기에는 그 집이 좀 크지 않아요?
아, 왜 오지랖이야?
저는 여기서 남편이랑 같이 살아요. 우리 아들도 같이 살았는데 그 얼마 전에 이사를 나갔어요.
어, 독립했네.
음, 어, 원래 이렇게 큰 집을 찾으려던 건 아니었는데 그 조건이 좋아서요.
근데 이 헬조센이었으면 되게 의심했을 것 같아. 한 사람 다 썼으면 죽었을 것 같아.
음, 아, 그 관심을 보이는 사람이 없어서 집값이 내려갔다는 얘기는 들었어요.
관심 없다고 떨어지진 않을 텐데. 왠지 알아요? 전 궁금해요.
저도 궁금했었는데.
아, 정색한다. 이런 컨셉 있죠. 꼭 옆집 사람 말해주는.
게다가 아줌마, 뭔가 다 말해주다가 특정한 것에만 함구하는 아줌마.
갑, 갑자기 정색, 갑자기 정색함. <laughs> 잘 말하다가. Nothing in.
특별한 건 없어요.
아, 뭐야. 아는 척하더니. Ask you about the neighborhood. 뭐라고 발음하죠?
Neighborhood.
Neighborhood? 저게 어떻게 neighborhood예요?
묵음이요. 구슴님.
영어의 세계란.
구슴님, foreign, F, foreign 어떻게 읽어요? F O R E I.
F A L L
G가 있지만 그렇게 읽잖아요.
G? 잠깐만 폴인 폴 폴 어? 어? 영어.
맞아요. 그게 물이에요. W A T E R.
아 하여튼 어, 어 혼다상. How long have you lived here?
혼다 씨, 여기 얼마나 살았어요? 얼마나 오래 살?
How long?
얼마나 오래? 음, 꽤 살았네요, 사실.
음. 야, 사실 귀신 아니야? 지금 내가 수상한 게 지금 세 개야. 옆집이랑 이 층의 다담이랑 그리고 인연
년. 음, 이 동네, 이, 이, 요 동네는 좋은가요?
여성 이 여성분.
좋냐고요? 네, 꽤 좋아요. 굉, 뭐라고 하지? 굉장히 이 주변은 꽤나 평화롭고요.
진짜? 진짜 저 오른쪽에 창문 아무도 없는 집 괜찮아? <laughs> 되게 신경 쓰일 것 같은데.
아, 그거 좋네요. 어, 저기 혼다 씨, 혹시 여, 여기 사- 이 집에 살았던 사람 아나요?
좋네요, 혼다 씨. Do you happen?
아, 저 집에 사는 사람 알아요? 제 옆에, 제 옆에 있는 집.
어, 저, 저 집?
저 집.
나는 몰라요.
어, 아마 오랫동안 아무도 누가 산 것 같지는 않은, 않은데요?
엔딩이 몇 개라고 했죠?
네 개요.
음,
님은 이미 몇 가지 아이템을 먹어서 제일 나쁜 엔딩은 못 봐요.
아, 그래요? <laughs> 벌써 지났어? 단편인가 봐요?
네, 그 짧아요.
아,
아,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 창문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렇지. 굉장히 이상하지.
이- 이상하죠? 근데 저, 근데 저가 이사 왔을 때부터 저랬어요. 그리고 저게 누구, 누가 소유한 건지도 아무도 모르나 봐요. 아, 그렇고.
아이씨.
저기 혼다 씨, 저 가야 돼요. 아직 그 풀어야 될 짐이 많아서.
아, 확실히. 고생하겠네요.
혼자서 이사. 아,
혼자서 저 큰 집으로 이사했어.
괜찮아요. 필요한 게 있으면은 바로 옆집으로 와요.
되게 그 정 넘치는 동네네요. 우리 집은 저런 거 없었는데.
창문만큼 정이 찼나 보죠. 창문을 뺀 만큼.
Anything you need, dear, will just be right next door.
아,
야, 반전, 반전 좀 맞춰보자. 볼까? 이 여자는 일단 귀신이 아닌 것 같아. 아니, 귀신일 것 같은데, 귀신 아닌 것 같아. 말이 많아. 여기 뭐가 살고 있을까?
바로 올라가면 아실 텐데. 빨리 짐이나 풉시다.
It's getting late.
음, 꽤나 늦어지고 나 아직 할 일, 일도 있네.
아, 일하지 말라니까.
음, 아무래도 내일 해야 될 것 같아. 짐 푸는 건.
음, 너는, 너는 너의 방, get 얻어야 함.
방으로 가자. 그래, 한동안 세이브 안 한다 했어요.
어, 뭐야? 어, 씨, 깜짝이야.
아, 벌써 어둡네. 불을 켜야겠어. 이게 다 아버지의 절약 습관 때문입니다. 방을 나가면 무조건 불을 끄는 착한 애예요.
굉장하네요. 아니, 저도 화장실에서 일 보고 나오면 화장실 불 거예요.
화장실이잖아요.
칭찬해 주시지. Alright, that's.
화장실 불을 켜두는 거야말로 이상하지 않나요?
자, <laughs> 박스 하나 다운. 죽었어, 박스 하나.
좋아, 이제 박스 하나 됐고, 아, 아직도 한참 남았네. 음,
여전히 잠겨있고.
이 방은 아직도 잠겨 있고,
You wonder it.
오무라 씨의 말이 사실인지, 사실이라면은 전 입주자가 그 자물쇠를 바꾼, 만약 그 오무라 씨가 말했잖아요. 전 입주자가 자물쇠를 바꿔놓고 말을 안 했던 것 같다고. 근데 그 말이 사실이라면 다음 문장. 사실일까?
You also wonder it.
그렇다면은 여기 어딘가에 그 열쇠를 놔뒀을지도 모르겠다.
어,
왜냐면 물건들 다 두고 갔으니까.
근데 꼭 굳이 저 안을 여성 혼자서 열어봐야 될까? <laughs> 싫은데 난. 꼭 그래야 돼?
열쇠를 찾아보죠.
그냥 사람 기다리면 안 될까?
있어?
B.
아, B. 어? 어?
빙고. 한 번에, 아니, 두 번째 찾으셨네요.
제가 또 감이 좋잖아요. 어, you lift 너 책 하나 내려놓고 하나 내려놓고 다 내려놨을 때
리프트는 올리다예요.
그게 그거죠 뭐. 메탈키 철, 철열쇠 찾아냈음. 레
이게 맞는 열쇠이길 바라보자. 아니면은 월요일까지 기다려야 되니까.
오늘 무슨 요일인데 그래? 응?
응? 벌써 이렇게 어두워졌어? 나 거기 얼마나 있었던 거지?
잠깐만. 진짜? 어 씨발. 아 무슨 왜?
아버지. <laughs>
아버지 씨발. 아버지 예사롭지 않았어. 데오드란트로 벌레 태워 죽일 때부터 이상했다고. Something strange한 그런. 어.
어, 됐다.
아 씨발.